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 Qm6 차량 가솔린으로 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솔린이나 엘피지 Qm6 좋은 매물 없나요? 연식 좋고 저렴한 매물 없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차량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일단은 삼성의 그냥 Qm6 아니고 더 뉴 Qm6로 나와 있습니다. 더 뉴 Qm6 이 점 영 엘이 등급 가솔린으로 나와 있고요. 심지어 엘이 중에서도 그냥 엘이 시그니처라고 해서 엘이와 알이 사이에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 더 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식의 주행거리는 조금 있습니다. 십일만 킬로미터가량, 십만 구천 넘긴 십일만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했는데 용도가 있어서 그런 거냐? 그런 거 아니고요. 용도 이력 없이 그냥 혼자서 고속주행을 위해서 차량을 타시다가 판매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타이틀을 또 갖고 있어요. 단순 교환도 없이 그냥 주행만 자주 해왔고 하부의 누유 미세누유도 당연히 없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 차가 얼마냐? 천칠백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앞쪽부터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는 이 삼성차들 이제 에스엠식스나 Qm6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 데이라이트가 들어가잖아요. 그 데이라이트에 전면부 포함해서 전방향 감지기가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의 색상은 G색상 바디를 갖고 있는 차구나 보시면 됩니다. 앞유리나 본네트나 앞범퍼에는 큰 스크래치 없이 부패 흔적도 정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가량 남았습니다. 휠도 스크래치 약간만, 주차 스크래치 약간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사이드 미러에 리피터 달려있고 이 차량은 후측방 경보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있기 때문에 도어 캐치는 당연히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반적인 차량의 컨디션, 외판 상태는 제가 진짜 말씀드릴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딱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도 앞쪽보다 많습니다. 팔십 퍼센트. 뒤쪽에 휠은 앞쪽보다 스크래치가 좀 비교적 덜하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지금 후면부 쪽에 대루등이나 아래쪽 범퍼나 이런 거 깨진 부분이나 그런 건 없는데 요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요 대루등은 지금 깨져 있어 갖고 이거 새 걸로 주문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주문해서 오면은 교체까지 다 해놓는다고 말씀을 드릴 거고, 이 차량이 일단 파워 트렁크가 있거든요. 파워 트렁크가 있는데 이게 버튼이 안 눌려요 지금. 그래서 이 버튼까지도 새로 주문을 해놔서 잘 되게끔 변경만 해놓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제 운전석 쪽 측면부 볼 건데, 그냥 뭐 단순 오염 말고는 차량에 큰 상처 없습니다. 이 아래쪽에 운전석 쪽에는 약간의 생채기 조금 존재하네요. 문을 가장 많이 열고 닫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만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이 열이 육 대 사 폴딩이 또 됩니다. 에스유브이에는 또 폴딩하면서 다녀야겠죠. 한쪽만 제가 폴딩을 해놨기 때문에 이 폴딩한 모습 빨리 보러 가실게요. 자, 이렇게 이 열 시트 일단 탑승을 했는데 제가 반만 폴딩 해놨다 그랬잖아요. 폴딩 했을 때 요 정도의 수납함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트렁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녀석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거 시트 이제 올려갖고 보실 때 육 대 사 폴딩이기 때문에 이 여섯 반면 반보다 조금 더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 시트 컨디션 깨끗합니다. 찢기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하고, 팔걸이 내렸을 때 여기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녀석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컵홀더 달려있고 아래쪽에 매트는 스스로 또 이렇게 변경을 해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송풍구, 뭐 십이 볼트 시거트 있을 건 다 있고요. 천장에 큰 오염도 없고, 오염, 아, 큰 오염, 작은 오염도 없습니다. 그냥 천장 실내 상태는 깨끗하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이제 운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당연히 카드키, 스마트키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할 건데, 가솔린 차량 말씀드렸죠? 시동 굉장히 조용하고 깔끔하게 걸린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계기판상에 경고등 그런 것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백사십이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티어링 가죽과 우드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trip control, 아래쪽에 볼륨 컨트롤, 오토 와이퍼랑 함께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쪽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은 여기서 눌러서 켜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운전석과 조수석 일 열은 전부 다 오토 윈도우에 후측방 경보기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쪽에 실내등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함 있습니다. 여기 밑에 쪽으로 이씨엠 룸미러와 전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 있고, 대시보드 쪽도 부착 흔적 없이 깔끔한 녀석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센터 fascia 쪽에는 S링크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라디오 소리 먼저 좀 확인을 해볼게요. 사운드는 빵빵하게 잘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어컨 공조기는 일단 오토로는 들어가 있는데 이 오토 버튼 눌러갖고 살짝만 터치해서 여기서 또 방향, 바람의 세기, 방향, 에어컨을 틀 건지 말 건지 여기서 또 한번 터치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도 S링크 자체에서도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관리 같은 거는 이 버튼 누르셔서 여기서 관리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는 전좌석으로 들어가 있고 에코 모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기어 콘솔 라인 쪽 보시면 이게 앞에는 수납함, 뒤에는 speed limit, 가죽 기어봉, 컵홀더 이렇게 있습니다. 심플하죠?
암레스트 공간 요 정도 수납함 있는 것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진기어 딱 넣어주면은 후방 카메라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 카메라 외에 감지기가 전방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차에도 좀 더 편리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솔린 Qm6는 어떤 소리를 갖고 있을까? 나가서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하시죠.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소리 그냥 가솔린이었습니다. 가솔린인데 일단 연식이 좋고 주행거리가 많다고 한들 고속주행으로 관리를 해놓았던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또 용도 이력도 없죠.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정숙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십 년식의 더 뉴 Qm6 엘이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십일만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했고 완전 무사고의 성능 훌륭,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죠. 근데 일단 더 뉴가 천칠백만 원대에 나와 있다는 것도 좋은데 그냥 딱 천칠백만 원에 드리고자 갖고 왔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